경우에는 취득세 빼고는 확인해서 설명 의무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양도세나 부가세 이런 거 물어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반드시 이 정보의 출처가 어딘지 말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얘기해버리면 내 의견이 돼버리거든요. 예. 그렇다면 확인하고 설명을 했다는 사실을 남겨놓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특약이? 확인 설명 특약이죠. 그렇죠? 그래서 확인 설명 의무가 있는 거를 확인 설명했다고 남겨놓는 게 확인 설명 특약이 될 것이다. 확인 설명 특약. 이건 계약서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한다 했죠. 양적으로도. 그렇다면 확인 설명만 잘하고 할 필요 없는 거 안 하고 잘못된 정보 제공하지 않으면 우리 책임은 일단 없어요. 그러면 분쟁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쟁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분쟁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죠. 계약 시부터 잔금 시까지 무슨 어떤 일이 발생하면 분쟁이 발생하잖아요. 그렇죠? 뭐 가압류가 들어와 버린다든지 대표적으로 계약했는데 며칠 전에 상담받은 것도 이거거든요. 뭐 가압류가 들어와 버린다든지 그러면 그 매도인이나 임차인이 불안해서 잔금이 처리가 안 됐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계약 외 잔금사의 권리 변동이 발생하면 뭐 임대인 또는 매도인이 다 책임지기라는 이런 특약을 많이 보셨죠? 이게 무슨 특약인가요? 그래서 계약서를 구성하는 두 번째 특약은 무슨 일이 발생했을 때 누가 책임지자 하는 책임 특약이 두 번째 특약이고, 요거는 한 중간 정도 비중을 차지합니다. 양적으로. 근데 준비 대상에 따라서는 책임 특약이 확인설명 특약보다 더 많은 경우도 있어요. 많이 찍어줘야 되는 경우에는. 간단하죠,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 또 분쟁이 발생하나요? 권리 하자가 있으면 또 분쟁이 발생하죠. 등기부를 보니까 등기부가 엉망진창이야. 그러면 임대차든 매매든 임차인이나 매수인이 계약에 이행을 안 하려고 그러겠죠. 그렇죠? 그거 해결할 때까지. 그렇죠? 맞죠? 그래서 그 권리 하자를 그대로 놔두면 분쟁이 생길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말소를 하자. 그래서 이제 말소 특약을 넣어주게 돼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뭐 잔금과 동시에 근저당을 말소하기라는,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 또 분쟁이 발생합니까? 한쪽에서 이행을 안 하면 뭐 A하고 B하고 이제 무슨 임대차 매매 계약을 하는데 한쪽에서 이행을 안 해버리면 또 분쟁이 발생하죠. 그렇죠? 왜 이행 안 해? 뭐 왜 돈 안 꽂아? 뭐 그렇죠? 그러면 이행을 이제 강제해서 벌칙을 정해놓으면 좀 강제가 되겠죠? 너 이행 안 하면 이만큼 위약금, 위약벌 이렇게 뭐 지게 된다. 그게 뭐죠? 벌칙 특약이죠.
그럼 결국은 계약서를 구성하고 하는 거는 확증 말벌이라고 부르는데 요 4가지로 구성됩니다. 거의 대부분 계약서, 대부분이 아니 100%. 100%. 그래서 이제 중요한 개념은 우리는 확인 설명하고 확인 설명했다는 것만 잘 남겨놓으면 우리 책임 없어요. 저 확인 설명 특약만 잘 적어놓으면. 그 나머지 특약들은 뭐죠? 분쟁 방지를 위해서 줬는데 안 적으면 법대로 할 뿐이지 우리 책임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 개념을 이해하시고, 그렇다면 이제 한번 이 건물을 예를 들어서 볼게요. 이거 하나 알았죠? 그렇죠? 그래서 8주 동안 배울 거는 확인 설명 특약을 만드는 법, 이건 거의 다 비슷해요. 예, 그리고 중개 대상별로 분쟁이 많이 발생하는 사안에 관해서 책임 특약이나 이런 거 만드는 법, 이걸 배우시게 될 거거든요. 그럼 이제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뭐 이런 건물이 있어요. 이런 건물이 있고 A가 내가 소유자다 주장해서 보여주니까 B가 마음에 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갑이 이거를 중개한다면 도대체 어떤 순서로 중개를 하게 될까요? 뭐부터 고려해야 될까요? 상식적으로. 지극히 당연 상식을 저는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부터 고려해야 되죠? 모든 중개의 시작은 그렇죠. 소유자가 맞느냐, 저 매매다 그러면 처분 권한이 있느냐, 그렇죠? 임대차가 임대 권한이 있느냐, 또는 어떤 사람이 와서 이건 우리 아버지 건물이다, 우리 어머니 건물이다, 이러면 대리 권한이 있는지 확인하겠죠. 그래서.